안녕하세요. 박수복의 예술기행. 오늘 정말 특별한 분을 지난주에 모셨는데요. 너무나 많은 시청자분들이 그 양시영 작가님 말씀을 너무 많이 하셔서 오늘 다시 우리 작가님을 설득해서 한 번 더 모셨습니다.
참,
이 시대가 어려운 시기에 양 작가님의 아름다운 그림의 세계로 제가 다시 한번 안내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제 우리 이렇게 자주 뵈니까 좋죠?
자주 작가님 전시회 때 자주 봤어요.
네, 그랬군요. 고맙습니다. 저 유튜브 막 이런 거 찾아보셨죠?
유튜브 찾아보셨어요, 저는.
그랬군요. 저도 이제 관심을 받네요, 작가님한테.
네.
네, 고맙습니다. 사실 오늘 작가님을 이렇게 다시 뵙고 싶은 거는요, 작가님의 그림을 정말 작가님한테 듣고 싶었거든요.
네.
화면으로 보다는.
네.
지금 그 옆에 이렇게 그림 한 점이 있는데, 저 작품 설명 좀 부탁드려 볼게요.
네. 네. 미국 뉴욕 케네디 공항에서 봤던 간판 민도 그렸어요. 민 그렸어요. 민녀도 그렸어요.
저희가 제가 일부에서 말씀드렸던 그때 2019년도 코로나 발발하기 전에 뉴욕에 미술 여행을 갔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저는 그래도 이 화가인 아들이 뭔가 이렇게 엄청나게 훌륭한 세계의 유명 작품들을 보고 뭔가 영감을 받아서 어떤 그림을 그릴까 하고 궁금해서 쳐다봤어요.
네.
그랬는데 저희 양시영 작가는 수많은 미술관에서 봤던 그런 작품들도 사진도 많이 찍었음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날 귀국길에 오른 케네디 공항에서 이렇게 무슨 여자 옷이나 이렇게 광고하는 광고 간판 아주 그냥 서양의 미국의 누나들이 소녀들이 제일 예쁘잖아요. 서양 여인들이 그 꽃다운 그 소녀가 들고 있던 그 광고판 사인탑을 이렇게 사진을 찍어 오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집에 와서 뭐 하는가 봤다 했더니 여름 내내 낑낑 2달 동안 그 화선지에다가 그 작품을 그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그리냐 그랬더니 케네디 공항에서 봤더니 예쁜 미국 누나 그리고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그래 그냥 이렇게 우리 양시영 작가가 그냥 일반 작가들하고 틀리게 그냥 이 친구한테는 어떤 미술관에 간다 해서 어떤 유명한 작가가 뭐고 이런 의미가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오로지 본인이 느끼는 것에 충실해서 했을 뿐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봤을 때는 명화 속의 아름다운 여인보다는 그냥 저랑 같이 동시대에 가장 나랑 같이 이야기를 할 만한 <laughs> 그런 비슷한 그 소녀의 얼굴을 어떻게 보면은 그린 걸 보고는 그냥 그런 작품에서 이것이 이제 그때는 화선지로 그렸는데 이번에 이제 재료를 좀 바꿔서 이제 아크릴하고 여러 가지 mixed media 해가지고 이번에 좀 다시 조금 작품을 좀 다시 만든 작품입니다.
네. 네. 음, 네. 음. 그래요. 저는 사실은 처음에 이제 저희 스튜디오에 이렇게 작품이 걸려 있어서 정말 프로 작가 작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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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면 아주 유명한 외국 작가 작품 같았어요.
<laughs>
이 색상도 그렇고.
네, 네.
우리 작가님 한번 전문가 입장에서 한번 평 좀 해주세요.
양시영 작가의 그 작품의 인물의 특징의 얼굴들을 보면 굉장히 우스꽝스럽고 재밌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흔히 그 일반 화가들은 우리 코에 있는 그런 것들을 좀 가려주고 싶고 그러는데 모든 거를 <laughs> 그 개방되게 그리고 입술은 거의 흑인의 영감에 비슷한 뭐 그런 입술이 두껍게.
네네. 네네네네. 음,
그래서 제가 어떤 때는 시영아 조금만 저를 한번 자화상을 그려준 적이 있는데 선생님은 입이 작아.
음,
그러니까 좀 작게 그려줘. 그랬더니 비교해보니까 그동안 그렸던 그 그림 중에서 그래도 제일 얇게 그리긴 했어도 약간 그런 강조된 그런 설명, 자기는 모든 사물들이 그렇게 크게 보이는 거예요.
네네네. 음,
눈도 크게 보이고.
네.
그리고 보면은 뭐 쓸데없는 색은 절대 쓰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 딴에는 저기다가 좀 얼굴도 피부도 더 좀 하얗게 그리고 요즘 백옥 미녀도 많은데 좀 거기다가 흰색 좀 더 탔으면 좋겠는데 이런 생각을 하지만 시영이의 생각은 항상 피부색도 저런 거예요.
그렇죠. 그렇지. 음, 음, 네네. 음, 어,
그러니까는 자기만의 색깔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어떻게 저렇게 말할 수도 없고요.
진짜 작가네요.
예, 누가 충고해서는 안 돼요.
진짜 작가.
오히려 자기 길을 가야 되기 때문에 너무너무 좋은 작품이라고 봐요.
그렇죠. 네. 음. 아, 그렇군요.
네.
그래요. 이제 우리 현대 미술이 사실은 이 컨템포러리 아트여서 사실은 뭐 주제가 너무나 다양하잖아요.
네.
근데 우리 양시영 작가님은 다 넘나든다고 해야 되나?
네.
네.
동시대 미술이면서도 뭐 다 넘나들다 보니까 우리가 그냥 이 작품도 좋고 저 작품도 좋고 제가 이렇게 봤을 땐 그러더라고요. 아까 도록을 보면서도
네. <laughs>
진짜 이렇게 다 <laughs> 작가님이 이거 다 한 건가 할 정도로 또 색조도 생각보다 굉장히 화려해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이것은 꿈과 희망일 수도 있거든요. 예.
그렇죠.
그리고 지금 현재 이쪽에 제 옆에 있는 이 작품도 누가 봐도 공감할 수 있는 작품이잖아요.
그러니까.
작가님, 지금 이 작품은 어떤 의도로 그린 작품인가요?
네. 그냥 세계적으로 그냥 이제 꽃 화병도 그리고 꽃방울, 꽃병도 그렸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저 꽃들이 막 이렇게 가만히 있지 않고 막 이렇게 어깨 동무하고 뭔가 막 속삭이는 것 같은데 꽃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건가요?
네.
오, 진짜요?
네. 꽃
와, 그렇네요. 그림을 그릴 때 제일 행복한 그림을, 어떤 그림을 그리세요?
그냥 이제 꽃항아리도 그려요.
행복한 마음으로 그리는 그림.
그 양시영 작가는 그 이제 본인의 특성이겠지만 동네에서 너무 이제 잘 지내거든요. 그래서 그 매일 그 하루에 그 한 대략 한 10,000보 정도를 그 매일 산책을 해요. 산책을 하면서 우리가 뭐 질릴 법도 한데 항상 그러면서 남들이 보지 못한 걸 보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가장 먼저 이게 잔디에 순이 돋았거나 어떻게 꽃이 피거나 계절이 어떻게 변화하거나 이걸 항상 이렇게 체율체득하면서, 그러니까 이 친구는 어떻게 보면은 우리 보통의 사람들하고 어떤 교통하는 것보다도 차라리 그 자연과 같이 이렇게 다니면서 그런 것들을 보면서 관찰을 하면서 그렇게 그러면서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본인이 이제 작품으로 옮길 때 보면 그걸 보면서 이제 그 진짜의 그 세상적으로 하는 그런 정형화된 것은 아닌데 그냥 이 작품을 보면서 그냥 아, 이거 어떤 느낌이었구나를 저도 이제 말로는 아들과 다르게 깊게 어떻게 섬세한 내면적인 대화를 할 수가 없는데 아들의 작품을 보면서 이 아들의 그 마음이나 기분을 많이 엄마인 저도 이렇게 보고 이렇게 느낄 때가 많습니다.
네. 와, 그 말씀 지금 너무 감동적이에요.
저한테 게
<laughs> 그래요, 맞아요.
네.
우리가 이 화가들이 그림을 사실은 소설가가 아닌 이상 글로 써놓지 않거든요.
네.
그 색으로, 면으로, 선으로 표현해 놓은 것을 누군가가 와서 진심한 마음으로 보면 보이거든요.
네.
와, 우리 양 작가님 정말 행복하고 귀한 어머니와 함께 살고 계시네요.
네, 네.
그렇군요. 우리 앞으로의 계획 이거 좀 듣고 싶거든요.
네. 일단 저희가 12월에 큰 전시들이 있어요.
네.
저희 LA에 있는 아트 갤러리에서 한국에서 이번에 이제 12월에 양시영 작가 단독 개인 전시으로 아트페어를 이제 서울 아트쇼에서 나가고 있고요.
네.
그리고 부산 아트페어도 나가고, 그 다음에 이제 멋진 기획들을 저희가 했어요. 그리고 지금 도록에 보시는 뉴욕 누나, 그리고 여러 가지 웨딩 시리즈하고, 이제 지금 조각으로도 시영이가 관심이 많아서 그런 느낌으로 또 조각도 울퉁불퉁하게 아주 재밌게 만들 계획이에요.
네. 네네. 네. 아, 입체까지?
지금 이미 입체도 하고 있고요.
오.
아빠랑 어디 놀러 갔던 그런 수목원에 갔다 온 거를 아빠랑 자기 얼굴도 지금 입체로 흙으로 빚고 있고, 다양하게 저희가 그런 것들을 보여드릴 거고요.
오.
내년에는 1월에 LA 아트쇼를 시작으로 해서 4월에 부산 아트페어, 화랑 아트페어, 그리고 10월에는 9월에 키아프, 그리고 10월에는 저희가 사치 갤러리에서 전시가 또 있고요.
아,
그리고 11월에는 싱가포르로 저희가 나갈 계획이에요. 그래서 이제 양시영 작가뿐만 아니라 다른 우수한 작가들과 함께 그렇게 발맞추어서 성장하도록, 이렇게 자연스럽게 성장하도록.
네, 네. 음, 예, 예, 예. 제가 아주 적극적으로 정말 이제는 팬이 됐습니다.
네.
<laughs> 이번에 이 계기로 제가 팬이 됐거든요.
네. 네, 감사합니다.
정말로 제가 사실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작품을 살펴볼 건데요.
네.
화병과 꽃의 모양인데요.
네.
꽃도 이제 문양같이 그렸어요.
화병에 꽃을 잘 그렸는데 저 꽃은 어떤 꽃을 그린 거예요?
장미꽃을 그렸어요.
아, 장미꽃. 어쩐지 그냥 풍성하네요. 아, 오늘 우리 작가님의 작품을 내가 욕심껏 보고 싶어서 또 작품을 또 한번 바꿔봤어요.
네.
이 옆에 있는 작품은 <laughs> 정말 예쁜 웨딩 드레스를 입은 신부 같은데 작품 설명 부탁드려볼까요?
그냥 이제 예쁜 예쁜 여자도 그리고 멋있는 남자도 그리고 예쁜 여자도 그리고 멋진 남자도 그리고 결혼식도 그리고 꽃다 손에 들고 있는 것도 꽃다발도 그리고 꽃바구니 꽃다발 같은 것도 그렸어요. 화환도 그렸어요.
그래서 저 그림은 아주 행복한 해피.
해피 웨딩이요.
와, 아, 그렇구나. 아, 어머니 잠깐 설명 부탁드려볼까요? 네.
네, 이제 양시영 작가가 항상 엄마한테 하는 질문이 그러거든요. 엄마, 시영이는 30살 되면 장가를 갑니까? 결혼을 합니까? 라고 물어보거든요.
네.
그러면 엄마는 지나가는 말로 <laughs> 아들이 희망을 꺾을 수가 없어. 응, 그래. 시영이 30살 되면 아마 장가 가겠지. 이렇게 지나가는 말로 뜬구름으로 이야기를 해줬는데, 올해 그 본의 아니게 그 시영이랑 같이 그 여러 시영이를 알고 있는 여러 지인분들이 한 5쌍 정도 결혼을 하셨어요.
네.
전국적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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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서울, 대전, 광주부터 해가지고.
오.
그래서 이제 전부 다 이제 다 참석을 해야 할 정도로 중요하신 친밀해서 항상 저는 이제 시영이랑 같이 가거든요. 그랬을 때 아들이 봤을 때 이번에 진짜 집중적으로 다 자기가 알고 자기랑 알고 있는 사람들이 결혼이잖아요. 이게 근데 그러고 나서는 정말로 그거 이제 그리더라고요.
네.
이렇게 보면서 이제 이렇게 여러 가지 하면서 많이 꾸며주더라고. 이렇게 독특하게 이제 이렇게 물감도 조금 더 독특하게 돌가루 같은 것도 좀 올리고 하면서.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아들이 꿈을 봤죠. 아, 시영이가 정말 결혼하고 싶구나. <laughs> 자기의 어떤 염원을 담아서.
그래요. 염원을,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아까 집에 저 작품도 미국 누나잖아요. 그게 전부 다 이렇게 작품의 소재가 이렇게 우리는 상상하지도 못할 본인의 세계에서 본인이 느끼는 그런 소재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네.
아마 이것은 양시영 작가의 꿈일 겁니다.
네.
<laughs>
시영이 작품에서 좀 요번에 색달라진 그 마테르가 있는데요.
색깔로.
그런 작품들, 이런 소재들 약간 돌가루 같은데 이런 걸 어떤 걸로 표현했어요? 이런 거.
돌가루 너무 이제 너무 반짝반짝해서 그랬어요. 돌가루가 너무 멋있어서 알록달록해서요.
네. 돌가루에다 색을 한 거예요? 아니면 돌가루 이런 거를 구입해서 한 건가요?
돌가루에서 그냥 구입해서 하는 거예요.
아, 구입해서 그럼 여기다 뭘로 이렇게 발랐나요?
민트색밖에 발랐어요.
풀 같은 거 뭐 그런 게 있어요?
풀 같은 거 그래서 자연도 그랬어요.
돌을 붙일 때 어떤 풀로 붙이나요?
이것도 싹 또 돌가루로 싹 붙였어요.
돌가루를요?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전에는 화선지 작업을 했지 않습니까?
화선지 작업했어요.
그랬는데 보니까 이제 아트페어를 자꾸 가다 보니까 그 어떤 그 작품에 이제 엄마가 이제 어떻게 보면 자꾸 보다 보니까 엄마도 조금씩 보이면서 그 맞대를 그냥 좀 넣는다는 느낌으로 그냥 여러 가지 그 저 재료상에 좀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이런 것들을 공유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이걸 가지고 근당에서 또 모든 재료가 있다고 우리 양시영 작가가 다 소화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시영이가 할 수 있는 정도로 그냥 해봤더니 그냥 의외로 또 좀 잘 붙이더라고요. 잘 붙이고 그다음에 이제 항상 그 우리 서원진 선생님도 말씀하셨지만 시영이의 그 드로잉을 참 많이 칭찬하셨습니까? 그러니까 엄마가 느끼기에는 그 자꾸 작품을 하다 보니까 작가님들이 보니까 그 선이라든지 맞대리라 이 두 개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제가 보기에 약간 상충하는 어떤 요소예요. 사실 선을 강조하다 보면 맞대리가 죽고 맞대리를 강조하다 보면 선이 죽고 그랬을 때 이제 굉장히 오래 그래서 많이 그 작품에 있어서 많이 좀 이렇게 약간 전기가 좀 어떻게 하면 improve를 할까 그런다 해서 또 그런 데서 시영이 고유성을 또 해치지는 않아야 되고 해서 그냥 여러 가지로 <laughs> 그냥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랬군요.
예.
아, 이 영원히 아름다운 우리 작가님과 계속 대화를 하다 보니까 시간이 언제 가는지 모르고 막 계속 가는데 자꾸 초조해집니다.
예.
작품은 많이 보고는 싶고 지금 옆에 또 작품이 있는데요.
<laughs> 예. 예.
작가님, 저 작품은 또 어떤 의미가 있나요?
미국 뉴욕 케네디 공항에서 광고 간판에서 봤던 여자의 원피스 그렸어요.
아, 이 작품도 그러니까 우리 작가님은 세상의 모든 게 본인의 소재군요.
네.
아, 너무 부럽습니다. 제가 보니까 작품이 스톤 아트, 스톤이 아주 덕지덕지 잘 발라져서 마테르가 아주 좋아요.
예. 네.
근데 이제 보통 우리 프로 작가들도 사실 이 소재 선택하는 게 참 어려움을 많이 겪거든요.
예. 네.
근데 이제 아주 우리 작가님은 아무런 구김살 없이 자유롭게 또 아주 용기 있게 쓰는 여기서 더 순수함을 또 보게 됐어요.
예. 예.
저는.
네, 감사합니다.
작품 참 좋아요.
감사합니다.
아, 그렇구나.
<laughs>
작가님, 이렇게 방송을 해보니까 지금 많은 시청자들이 아마 지금 우리 작가님 바라보고 있을 거예요.
네. 네.
그리고 또 우리 작가님하고 비슷한 청년들도 있을 거예요.
네.
나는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있다라고 한번 자랑할 거 있으세요?
네.
네, 해보세요.
나는 그림을 잘 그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싶어서 이것도 드로잉도 하고 싶어요. 네, 색칠도 하고 싶어요.
아, 끊임없이 드로잉하고 끊임없이 그림을 그릴 거예요.
네.
아, <laughs> 역시 프로 작가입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사실 작가가 평생 할 수 있는 것이 자기 업이 평생 그림을 그리는 건데, 우리 천재 작가가 이 땅에 오신 것은, 신이 이렇게 오시게 한 것은 아마 어쩌면 그만한 이유가 있었겠죠.
네.
우리 작가님, 제가 이렇게 시청자 여러분들과 우리 작가님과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느꼈던 거는요, 우리 작가님이 이렇게 육신은 어쨌든 간에 어른이 돼버렸잖아요.
네.
그런데 그 마음속에 들어있는 거는 아직도 소년 같은 그런 아름다운 동심이 숨어 있어서 저는 참 오늘 많은 감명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 작가님의 순수한 이 감정이 작품으로 다 이렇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다음 우리 작가님의 전시에 시청자 여러분들도 많이 오셔서 감동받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저희 박수복의 예술기행에 이렇게 오셔서 많은 대화를 나눴는데요. 끝으로 한 말씀 정리해 주시죠.
오늘 이렇게 좋은 자리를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양시영 작가 항상 지켜봐 주시고 더 멋진 세계로 진출해서 더 넓은 세계로 가서 양시영 작가가 더 세계적인 작가가 되도록 주위에서 많은 분들이 도와주실 건데요. 많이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 작가님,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들께 한 말씀 해주세요.
시인을 그냥 이제 인터뷰 촬영을 해주셔서 인터뷰 촬영해서 너무 기쁘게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어머니, 따뜻한 어머니 말씀 한번 듣고 싶습니다.
네. 예, 오늘 다시 한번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다음에 우리 양시영 작가가 어떻게 보면 세상적으로 약간 뭐 부족한 면도 있고 이렇게 했지만 이렇게 이런 자리까지 이렇게 올 수 있게 도와주신 모든 저희 알고 있는 주위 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이웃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나,
감사드립니다.
그래요.
나.
오늘 박수복의 예술기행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저와 이렇게 예쁜 대화를 나눈 우리 작가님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면서 오늘 인사 가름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뵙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어요.
감사합니다.
퍼플색으로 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지금?
네.
왜요?
네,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랬어요.